안녕하세요 여러분, 홍슈입니다. 제가 최근에 HSK 시험을 봤잖아요. HSK 6급 시험을 합격하였습니다. 이 HSK 시험을 준비하면서 제가 습득하게 된 팁을 전달드리려고 해요. 근데 이번 6급 점수가 제가 원하는 점수가 나오지 않아가지고 재시험을 보기로 결정하였습니다. 또 이제 공부 어떡하지? 또 독학인가? 막 이러고 있던 와중에 다락원에서 짜란! 다락원에서 최초로 HSK 수강료 환급 패키지를 오픈하여가지고 다음 시험을 위해 이번에는 다락원과 함께 공부하고 있습니다. 6급 팁부터 다락원 장점 소개까지 오늘 영상 시작해볼게요. 제가 이번에 6급 시험을 보면서 모의고사를 여러 번 풀었는데 이 모의고사를 여러 번 풀다 보니 얻게 된 팁들이 있어요. 여러분도 이미 알고 계시는 거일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뭐 처음 보시거나 아니면은 조금의 팁을 얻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기를 원하면서 한번 시작해볼게요. 먼저 듣기 같은 경우에는 이 문제를 들어야 풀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귀를 열어줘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이 중국어가 익숙하지 않으면 문제를 들어도 이해가 안 되기 때문에 문제를 풀 수가 없거든요. 기억도 잘 안 되고. 그래서 제가 선택한 방법은 중국 드라마를 그냥 틀어두는 거예요. 저는 이게 진짜 도움이 많이 되었어요. 말하는 거에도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드라마를 들으면서 중국인들 말하는 속도나 이런 것도 다 직접 이렇게 느끼게 되는 거니까 오히려 듣기 문제를 들을 때 쏙쏙쏙 귀에 박혔고 모르는 단어가 나오는 부분을 제외하고 다 들렸기 때문에 모의고사에서 제일 높게 받은 점수가 저는 94점이었어요. 옛날 사극 이런 것보다는 현대시대에 맞는 그런 드라마 보시는 거를 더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독해 팁인데요. 독해는 제가 항상 점수가 가장 낮게 나오는 그런 부분이었습니다. 그래도 이번에 다락원이랑 함께 공부하면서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일단 저는 6급 시험 중에 독해가 가장 자신이 없었어요. 그래서 1, 2, 3, 4 부분이 나오는데 이걸 이렇게 순서대로 풀지 않고 4, 3, 2, 1 순서대로 풀었습니다. 이제 4부분 같은 경우에는 문제에 답이 나와 있는 경우가 많잖아요. 하지만 지문이 굉장히 길기 때문에 시간을 가장 많이 잡아먹는 것이라고 제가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집중력이 필요한 부분이 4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서 처음부터 4부분부터 풀고 반대로 4, 3, 2, 1 이렇게 갔더니 모의고사에서 점수 제일 높게 나온 게 86점이었어요. 이런 식으로 본인에게 맞는 순서를 찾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에게 알려주고 싶었어요. 다 알고 계셨을 수도 있지만 저는 이번에 느낀 거를 여러분에게 이렇게 공유를 하고 싶었답니다. 만약에 또 다른 팁이 있다면 저희 댓글에 또 공유해주세요. 저희 함께 나눕시다.
급수가 동일하지만 한 문항당 一题, 그렇죠? 한 문항당 여러분에게 주어진 시간은 1分钟, 네, 딱 1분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 1분은 문제를 풀이하시고 증명을 해봐야 되겠죠? 문제 1번부터 같이 한번 풀어보시겠습니다. 자, 우리 1번의 정답은 자, 그러면 여러분 우리 개사라고 하는 아이는 항상 개사 구의 형태로 개사와 대상이 대부분 명사죠. 네, A의 결합 형태로 존재를 합니다. 자, 어디에 오나요? 첫 번째 문장 여러분 특징이에요. 그래서 품사에 상관없이 위치에 따라서 문장 성분이 바뀌는 것도 이런 폐쇄적인 성향이기 때문입니다. 폐쇄어라고는 하거든요. 자, 차치하시고 긍정적인 어떤 내용을 끌고 나왔는지 확인하시고 이때 不라는 이러한 부정을 나타내는 매개체들이 혹시 말썽을 일으키지 않는가 점검하시는 거 중요하겠고 你一定会通过了. 자, 여기서 왜 문제가 발생을 했냐면 了라는 것은 여러분 패스했다라는 완료를 나타내요. 근데 会는 가능이라고 했을 때 앞으로 여러분 발생할 일에 대한 추측과 짐작, 능력이라고 봤을 때.
다락원을 간단하게 소개해드리자면요, 여러분. 7년 연속 HSK 수험서 분야 베스트셀러 1위 HSK 한 권으로 끝내기를 기반으로 어법, 그리고 독해, 듣기, 쓰기부터 문제풀이, 실전 모의고사까지 인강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이제 중국이다 보니까 문제집을 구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타오바오라는 쇼핑몰에서 단어 모음집 뭐 이런 거 <laughs> 아니면은 출제한 지 오래된 모의고사 이런 거로 공부를 했는데 이게 혹시 저의 이번 HSK 시험 결과가 낮게 나온 이유인가 싶더라고요. 그래서 교재로 혼자 공부를 하시는데 어려움을 느끼셨다거나 단기간에 빠른 점수 향상을 목표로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다락원 HSK 수강료 환급 패키지를 수강하시면 이렇게 전용 강의실까지 이용을 하실 수 있는데 여기서 이제 3급에서 6급까지의 강의부터 자료까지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어서 편리하고 좋더라고요. 사실 예전에 이런 비슷한 강의를 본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때는 어플을 또 하나 다운받아가지고 거기에서 동영상을 틀어야 된다던가 약간 이런 것들이 조금 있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들어가서 그냥 원하는 강의를 클릭하면 바로 동영상이 또롱 하고 <laughs> 나오더라고요. 전 이게 너무 편리했어요. 핸드폰으로도 보고 아이패드로도 보고 하는데 둘 다 그냥 바로 누르기만 하면 동영상이 짜란 나오는 게 저는 진짜 편하더라고요. 특히 어법 강의는 고급 어법과 성어, 짝꿍 표현 고정격식 등 HSK 6급 내용 족집게 강의라고 했는데 제가 직접 들어보니까 진짜 그냥 단어장 보고 단어만 외우는 것보다 훨씬 도움이 됐어요. 특히 6급에 이제 1부분, 2부분, 3부분 앞과 뒤에 단어가 이제 어떠냐에 따라서 답이 정해지는 문제도 있잖아요. 근데 이런 어법 강의가 진짜 도움이 많이 됐어요. 특히 제가 항상 여러분에게 <laughs> 말했던 기초가 부족하다. 저에게 너무 좋은 강의였습니다. 그리고 또 이외에도 그냥 뭐 듣기, 쓰기, 독해, 문제풀이 이런 강의들하고 실전 모의고사가 있는데 모두 실제 시험하고 동일하게 문제를 풀고 연습하고 대비하기 때문에 실제 시험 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다 이 생각도 들었어요. 그리고 저는 강의뿐만 아니라 이 책도 너무 좋았던 게 너무 잘 되어 있어요, 책이. 제가 마음에 들었던 부분을 여기 스크린에 <laughs> 제가 스크린에 띄워볼게요, 한번. 일단 HSK 문제집을 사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이제 문제 풀이가 있고 그 문제 풀이 밑에 나오는 단어들이 있잖아요. 그 나오는 단어뿐만이 아니고 여기 보면은 분야별 주요 어휘라고 해가지고 문화예술인이면 문화 작품, 그림, 조각, 공연, 사진, 영화 이런 식으로 해서 필요한 단어들이 또 쫙 준비가 되어 있는 거예요. 저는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으면 한 번에 보기도 편하고, 그리고 저희 독해에서 가장 많이 헷갈리는 부분 있잖아요. 비슷한 단어 그런 것들도 여기 다 나와 있어요. 비슷한 단어들을 정리해주는 이런 것까지 다 되어 있고, 빈출 어휘라던가 뭐 한 글자 어떻게 쓰는, 한 글자의 그 중국어를 어떻게 사용하는 건지에 대해서도 나와 있는데, 이걸 이제 또 강의로 선생님의 설명을 들으면서 듣다 보니까 더 잘 쉽게 기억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현재 다락원에서 HSK 3급에서 6급까지의 수강료 100% 환급 프로모션을 진행 중인데요. 뭐 출석이나 후기 등 까다로운 미션 없이 기준 점수 달성한 합격증만 내면 무조건 100% 환급해드린다고 합니다. 혹시 미응시했거나 불합격했더라도 수강 기간을 100% 연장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다락원 강의를 신청하면은 다락원만의 HSK 급수별 비법 자료를 제공해드리고 있어요. 이게 정말 도움이 많이 되는 자료들이에요. 마지막으로 다락원의 수강료 환급 패키지를 수강하시면 강의 수강부터 자료 다운로드, 환급 신청, 질문 등록 등을 한 곳에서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게끔 전용 강의실을 제공해드리기 때문에 이제 뭐 따로 질문이 필요하시다면 이곳에서 한 번에 해결이 가능하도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번 5월에 6급 시험을 봤는데 실전에서는 모의고사에서 나온 점수만큼 점수가 잘 나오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다락원처럼 실전 대비를 철저하게 하는 강의 형식이 너무 좋았어요. 또 이게 혼자 공부를 하니까 저 스트레스 되게 많이 받더라고요. 왜 틀린 건지도 모르겠고 <laughs> 그런 거 있잖아요. 근데 이번에 다락원이랑 함께 공부하면서 아, 이게 이렇게 풀 수도 있구나, 이게 이래서 틀렸구나 하는 부분들도 알 수 있게 됐고, 너무 좋은 강의들과 교재로 공부할 수 있어서 좀 스트레스를 덜 받는 그런 공부 기간이었습니다. 제가 이번에 공부를 해보니까 이게 말하는 그런 거하고 다르게 자격증 공부는 이런 도움을 좀 받아야 될 것 같더라고요. 혼자 공부해보니까 부족한 부분이 정말 많았는데 정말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사실 요즘 HSK 응시료 좀 비싼 편이잖아요. 이제 HSK 응시료도 비싼데 강의까지 듣기에는 부담이 될 수 있잖아요. 근데 다락원 HSK 수강료 환급 패키지는 애초에 좀 수강료도 저렴하고 복잡한 미션 없이 HSK 기준 점수 달성 합격만 하면 수강료를 100% 환급까지 해준다고 하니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이왕 이렇게 HSK 고득점 아니면 합격을 위해서 하는 공부를 다락원과 같이 체계적으로 공부해서 시험 합격도 하고 수강료도 환급 받으시면 더더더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여러분이 가지고 계시는 HSK 공부법이 있다면 댓글에 함께 공유해주세요. 저희 구독자분들 모두 원하시는 점수로 HSK 자격증 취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모두 공부 힘내고 저에게 따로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댓글이나 인스타 DM을 통해서 연락 주시면 제가 알고 있는 한에서 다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